야, 벌들 정말 난리죠. 근데 요게 내가 고생하지 않고 벌들한테 밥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벌통에다 하나씩 하나씩 밥을 넣어주려면 굉장히 힘든데, 이렇게 해버리면 그런 고생을 하지 않고 내가 벌들한테 올 겨울에 먹을 식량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말벌도 잡죠. 포획기 안에 넣어놨으니까. 말벌도 잡고 꿀벌한테 겨울 식량을 주고, 이만큼 좋은 방법이 없죠. 정말 기가 막히고 인간은 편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 방법을 쓰시면 안 되는 자리가 있어요. 그게 어디죠? 주변에 다른 양봉장이 있거나 또는 밤꿀이 끝나고 나서 벌을 너무 많이 찢어 놓은 사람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약벌이 있는 봉장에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몇 가지들만 주의하시면 정말 사람이 편한 방법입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이 욕심이 너무 많아서 벌을 밤꿀이 지나면 딱 반으로 쪼개야 되거든요. 근데 밤꿀이 끝나고 나서 단상과 계상에 벌이 가득하다고 그걸 세 통, 네 통으로 막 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째서는 안 되는다가 아니라 시기가 어느 시기냐가 가장 중요한데, 이 사람들은 그걸 다 무시해 버린다는 거죠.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벌을 내가 언제 쬐는지, 그리고 현재 벌의 실제 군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야네들이 말 그대로 한다면 넉장벌 이상이 되는지 아니면 소비는 넉장 들어있는데 두 장벌밖에 안 되는지, 이 벌을 볼 줄 모르면 이와 같은 행위를 하면 봉장 초토화돼 버립니다. 또 하나가 뭐가 있죠? 자기 주변에 다른 봉장이 있을 때 이와 같은 방법을 써버리면 처음에는 말벌 포획기에 있는 꿀을 찾으러 오죠. 그러나 저 안에서 꿀이 다 떨어지고 더 이상 저 안에 들어갈 일이 없으면 야네들은 지네들 패거리들을 모아서 어디로 가냐? 약벌 벌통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벌통을 하나 깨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벌을 강군까지 다 깨버려요.
우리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쉽게 말하면 건강하게 살 거냐 병자로 살 거냐, 이게 중요한 거다. 내일 죽으면 어떻고 모레 죽으면 어떻고 10년 후에 죽으면 어떻고 100년 후에 죽으면 어떠냐, 그건 중요하지 않다. 내가 오늘 얼마나 건강하게 내 의지대로 잘 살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오랜 수명을 살았다고 해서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말들이 있죠. 끝까지 살아남은 자가 이기는 거다. 이게 말을 바꾼 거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얘기는 내 벌통이 지금 이 순간 어떠한 분쇄를 가지고 있느냐를 보지 않고 남들이 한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하게 되면 내 봉장 초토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새끼가 따라하는 건 좋은데 무작정이라는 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방법을 왜 썼는지, 그런 방법을 왜 쓰면 안 되는지를 먼저 나 자신이 알고 나서 남들이 쓰지 않는 방법들을 내가 쓸 수 있죠. 근데 사람들은 남들이 쓰는 방법을 왜 그렇게 쓰는지를 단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고 그냥 무작정 쓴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봉장이 왜 박살이 났는지도 모르고, 그게 장수 농약농법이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장수 농약농법이 무언지를 모르기 때문에 내 벌이 왜 죽었는지를 몰라요. 장수 농약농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아, 이거는 장수 농약농법에 죽은 거다, 아니다가 확실하게 나옵니다. 벌에 대해서 안다면 내 벌이 왜 지금 이 상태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벌을 아는 게 우선입니다. 벌을 아는 게 우선이고, 내 벌을 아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내 봉장이다. 내 봉장의 특성을 알아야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남 따라하지 마시고 벌하고 함께 놀아보세요. 벌하고 함께 놀다 보면 정말 신기한 일들도 많고, 재밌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벌이 이쁘다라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벌을 징그럽다, 무섭다라고 표현하는데, 벌을 아는 사람들은 벌이 이쁘다 그러죠. 그럼 보는 관점이 달라져 버린 거잖아요. 뭐 그걸 우리는 직업이라고 하고, 어떤 직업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벌이 뭔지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벌이 뭔지를 안다는 건 야네들이 무엇 먹고 살고 어떤 날씨를 좋아하고 어떤 곳에서 집을 짓기를 좋아하고 이런 모든 사항을 다 아는 것이 벌을 아는 거고, 벌을 알고 나면 그 다음에 뭘 한다? 내 봉장의 지형이죠. 내 봉장의 지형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내 봉장의 지형을 알아야만 야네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안다라는 건 아는 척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는 거죠. 벌에 대해서 같이 생활하다 보면 이렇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이런 느낌을 가진다는 거죠. 자기가 상상도 못했던 그런 느낌들을 가진다는 거죠. 아는 게 가장 먼저다. 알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내 지형, 벌을 알고 난 뒤에 내 지형, 내 봉장의 지형이 어떻다라는 걸 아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임시적으로 무언가를 해줄 수 있으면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야, 여기에다 요 안에다 조그마한 말벌이 집을 졌는데 꼬마 장수 말벌이 와갖고 박살을 내버렸네.